아무래도 이번에는 느낌이 노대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노대도에서 전갱이, 뱅에돔 이런 어종들을 잡으시더라고요. 저도 들어가서 손맛, 입맛 즐기고 오겠습니다. 지금 탄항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네요. 아, 흰둥아, 흰둥아, 잘 있었어? 잘 있었어? 고기가 좀 나와? 고기가 좀 나오냐고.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오늘은 왠지 느낌이 뜰채를 미리 펴놔야 될 것 같아요. Yes, sir. 둘이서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뭐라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여기 빵가루 두 봉지로 밑밥과 미끼를 다 쓰고요. 채비는 육 단 발포찌 채비해서 낚시 준비 해볼게요. 지금 동조는 완벽하거든요. 뱅에돔 낚시는 동조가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 첫 번째도 동조, 두 번째도 동조.
너나 잘하세요.
어, 잡어, 잡어, 잡어. 와, 터졌다. 아, 와, 씨.
뭐가 터졌는데?
뱅에.
바늘 터졌나?
아니, 바늘 터진 것 같다. 바늘 터졌네. 아, 그, 그거를 바늘만 진짜 내가 바늘이 진짜 중요하네, 매듭이. 지금 이제 전갱이 하려고 밑밥 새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휴, 아직 해가 해질 때 전갱이 나올 겁니다. 아, 전갱이 한 마리 나오네요. 아.
지금 전갱이가 이제 나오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괜찮네. 너무 가까이 던졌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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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씨. 우씨. 우와, 미쳤다. 야, 사이즈 대전갱이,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맛봐야 된다, 이거는. 와. 어? 어. 그, 그, 내 쪽, 내 쪽으로 쳐라, 내 쪽으로. 이게 그쪽에는 보니까 거의 없어. <laughs> 아, 와. 돔이다, 돔, 돔이다.
누구인가?
우럭이네, 우럭. 어, 있어봐, 있어, 있어. 야, 야, 와, 사이즈. 와, 우럭이. 야, 이 우럭. <laughs> 자, 럭비공만한 우럭이 들어왔다. 와, 씨. 어, 오, 잡았다. 좀 작다, 이거. 요거는 사이즈가, 요거는 사이즈가 그렇게 안 큽니다. 요거는 고양이 줄까? 영아, 영아, 먹어. 맛있게 먹어. 이 요즘 패턴 자체가 입질 타이밍이 되게 짧은 것 같습니다. 피딩 타임이 되게 짧은 것 같아요. 잠깐 그 한 시간, 두 시간 입질 있다가 이제 해가 넘어가니까 아예 이제 입질이 또 끊기네요. 아, 참.
미끼 살아오네? 살아온다 봐라. 진짜 딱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고 저녁 먹으러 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최종 조과입니다. 전갱이가 삼십이 될 줄 알았는데 계측해보니까 삼십이 안 됩니다. 이십칠, 이십육 정도 되고 우럭이 완전 럭비공만큼 커 보이는데 그래도 삼십이 조금 안 되네요. 오늘은 이 두 마리로 맛있는 저녁 해 먹겠습니다. 자,
어? 오, 통, 살이 진짜 통통하다. 손 조심해. 응.
야, 괜찮아. <laughs> 한번 해볼래?
어, 한번 해볼래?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잠깐.
왜? 어, 어, 어.
오, 잘 뜬다. 오. 야. 손 조심, 손 조심.
좋아. 어떻노?
어, 오. 와, 멋지다.
이거 다 해결 내가 할게.
<laughs> 와, 멋져. 와, 최고. 야, 맞네, 맞네.
이 모양 봐봐.
훨씬 잘 뜨네. 앞으로 해 뜨면 되겠다. 야, 역대급. <laughs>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역대급입니다. 아, 역대급. 오늘 소주 많이 먹겠는데요? 어, 진로 한 잔 소주 곁들여가지고 한잔 하겠습니다.
좀,
나쁘지 않다. 한번 먹어봐.
안 먹을라, 안 먹을라.
이거 다, 다시 도토망고 먹어봐봐.
응?
도토망고. 음, 쫄깃해.
와, 우럭 진짜 맛있네. <laughs>
음,
우럭 진짜 맛있다.
음,
내가 이제 김밥 알아냈다. 어떤 거 사야 되는지. 회랑 먹으려면. 고기 들어가면 사면 안 돼.
음. 이건 술 맛이 다르다.
어, 그리고 그 비빔밥 이런 거 안 돼.
야채김밥. 음,
야채 김밥 아니면 참치김밥이 제일 나아. 참치가 더 맛있더라. 굉장히 먹어보자.
음, 먹어볼까?
음,
음,
맛있나? 기름지나?
음, 음, 음.
확실히. 삼겹살 먹어볼게요. 야, 아,
어, 꼬리 떨어져 버렸어. 어, 어, 어.
<laughs> 아유, 귀한 전갱이. 내가 발라줄게. 근데 뜨거우니까 좀 이따 하자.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렇게 사라락 떼줘.
음.
와, 미쳤다 진짜. 흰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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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미안하오. 오늘 우리가 기분이 좋아서.
흰둥아, 너는 왜 귀여워? 너는 왜 귀여워? 아유 귀엽다. 아유 귀엽다. 아유 귀엽다. 아유 귀엽다. 아유 귀엽다. 너 왜 귀여워? 손? 와, 손 주네. 야, 귀여워. 아침입니다. 와, 지금 저기 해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침 피딩 보려고 좀 일찍 일어났고요. 한 두 시간 정도 낚시할 수 있겠네요. 예. 다시 채비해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뭐니? 속도미가. 와, 혹이 한 마리, 혹이. 이야, 혹이 한 마리 나오네요. 와, 사이즈가 좋습니다. 혹 사이즈 보십시오. 와, 씨. 오씨, 이빨이야, 이빨. 아, 가거라. 아, 손맛은 최- 최고네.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